팔 년을 미뤄왔던 일을 오늘 하기로 했다. 이것은 청소가 아닌 화해에 관한 이야기다. 우리 집 아픈 손가락 안방 화장실. 입주 때부터 붉은 얼룩이 곳곳에 있었고 아무리 환기를 열심히 해도 곰팡이가 생겨났다. 심지어 요즘은 이웃의 담배 냄새까지. 야이 니코틴 중독! 테이프로 보양 작업하는 게 귀찮아서 미뤄왔는데 유튜브에서 물티슈로 닦으며 작업하는 영상을 보았다. 그 정도는 나도 할 수 있겠는데. 줄눈 곰팡이에 락스만한 것이 있을까? 종이타월을 이용해 머무는 시간을 늘려주면 큰 힘 들이지 않고 이렇게나 깔끔해진다. 락스 사용할 땐 자나깨나 옷 조심하자. 물기가 마르는 동안 허기를 달래본다. 그라우트스틱이라는 제품을 구매해보았다. 크레파스 질감으로 다루기가 쉽다. 튀어나온 부분은 휴지로 닦으면 끝. 이렇게 쉬울 줄 알았다면 진작 시도할 걸 그랬다. 물론 아쉬운 점도 있다. 물티슈에 닦여 버려지는 부분이 더 많은데 왜 이렇게 두껍게 만들었을까? 세 개로 바닥 하나 완성하지 못할 만큼 헤프다. 비누가 지우지 못하는 것을 아세톤은 가볍게 지워내곤 한다. 남편이 관리하는 것이라며 외면하고 있었지만 그보다 내가 더 잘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. 이것은 청소가 아니라 화해다. 화장실도 내 마음도 반짝인다.